자, 그러면 여기서 나스닥 지수나 코스피나 미 파월 영감이 금리에 대해서 헛소리 안 하면은 이 다음에 네이버 가격 다음 주 가격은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이십오만 원 가는. 어, 카카오는 다음 주에 일 점 육일팔 하면은 칠만 오천이백 원에 간다. 지금 가격이 육만 칠천 원이다. 어떻게 돼? 사야 돼? 팔아야 돼? 자, 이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들이. 주가가 떨어지면 기분이 나쁘지만 주가가 떨어지는 게 가장 무서울 때는 뭐냐면 결정이 사라졌다. 주가가 떨어지는 거. 이건 아직 결론이 안 났기 때문에 이건 너무 걱정할 게 없어. 여기 차트 보면 알겠지만 음선이 이렇게 여기 음선이 날 때는 상승하고 음선 여기 크게 나지? 다시 여기도 마찬가지 두 번, 세 번. 자, 그리고 여기는 어차피 조정받을 자리야. 일 파, 이 파, 삼 파. 자, 엘리어트 파동으로 여기가 일 파, A, B, C, 이 파동, 그 다음에 삼 파동 진행 중이야. 팔만 원대 와 있지. 자, 그럼 오늘 왜 빠졌어? 오늘은 하이브가 이제 들이댄 거야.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카카오가 이거 인수 못 한다고 해서 무슨 문제가 있나? 근데 아직 게임이 안 끝났어. 내가 얘기를 해줄게. 먼저 이수만하고 김범수가 이천십일 년도에 이미 인수를 서로 검토하다가, 자, 에스엠이라는 회사가 올해 시가총액이 이조 칠천억이야. 그런데 이천십일 년도 협상이 진행되면서 주가가 오르는 거야. 사만 원 했지? 지금 절반이지? 오만 원 잡고. 그럼 시가총액이 일조 삼천억. 일조 삼천억 할 때 얘가 뭐라 그랬냐면 돈을 일조를 달라고 그랬어. 일조. 자, 일조 삼천억이면은 그 당시에 김범수랑 만날 때 지금 이조 칠천억이니까 절반이야. 그러니까 일조 삼천억 할 때 이십 퍼센트면은 이천칠백억 정도야. 이수만이가 갖고 있는 게. 그러니까 이수만이 이천칠백억이니까 범수가 형님 내가 오천억 드릴게요. 두 배로 쳐서 드릴 테니까 넘겨주세요. 그리고 사실 카카오랑 얘기가 되면서 주가가 오르는 거야. 이천십일 년도에 범수가 이수만이 만나니까 벌써 여기 시장에서 알고 이 주가가 오르는 거야. 카카오로 넘어가니까. 그때까지 카카오 잘 나갈 테니까. 그래서 범수가 통 크게 형님 했더니 이수만이가 범수야 무슨 소리야, 오천억 갖고 어떻게 해. 내가 뭐 없는 살림에 부하부터 시작해서 돈이 얼마나 들었는 줄 알아? 이거 오천억 안 돼. 일조 줘, 일조. 그거 범수가 <laughs> 아니 형님 지금 형님 회사를 일조면 다 살 수 있는데 그래도 일조 줘. 내 고생했어 이거 빨리 줘. 범수가 일조까지는 안 되겠다. 그런데 결과적으로 이번에 얼마를 쳐줬냐? 이십 퍼센트를 사천삼백억 준 거야. 그때 범수가 오천억 준다 그랬을 때 받아갔으면 이 영감쟁이 이 수만이 얼굴 긴 놈 그때 오천억 가져갔으면은 회사도 좋아지고 카카오도 좋아지고 그렇잖아. 지금 그때보다 돈을 덜 챙긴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놈이 라이크 기획이라 그래갖고 회사 안 하고 박아놓고 돈 뺀 거야. 그러니까 이수만이가 이때 이거를 이천오백억 정도 시가였어. 시가총액이 지금보다 반이니까 일조 삼천억이 이십 퍼센트니까 한 이천오백억 되는 돈을 범수가 더블로 쳐줬다. 근데 이수만이가 안 받았어. 더 줘.
꼼수야. 일조, 일조 줘, 일조. 그래서 이제 협상이 깨지고, 그리고 돈을 계속 빼가니까, 자, 국민연금공단하고 케이비자산운용, 그 다음에 한국투자신탁운용하고 한국투자밸류자산운용이 십삼 퍼센트 갖고 있는 거야. 여기가 카카오뱅크 대주주야. 에스엠이 일 등, 엔터계 삼성전자인데, 지금 하이브보다 뭘, 하이브가 지금 시가총액이 팔조 이천억이야. 하이브가. 에스엠은 이조 칠천억이고, 대주주들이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어떻게 하이브한테도 밀리냐, 에스엠 안 되겠어 이거. 그래서 한국투자신탁운용하고 한국투자밸류자산운용이 카카오랑 뱅크를 갖고 있기 때문에 손을 잡고 카카오가 인수한다. 그래서 케이비자산운용하고 국민연금한테 가서 야, 이거 안, 안 되겠다, 카카오로 넘겨줍시다. 오케이. 자, 두 개 합쳐서 얘들이 전부 자 사십 퍼센트 갖고 있어야지. 그리고 카카오 이번에 구 퍼센트 가져갔지. 따라서 사십이 퍼센트로 경영권을 인수한다. 이렇게 결론이 난 거야. 오케이? 그러니까 무조건 넘어가는 거지. 카카오로 넘어간다는 거야. 카카오는 이천백억 갖고 인수하겠다. 나머지 애들이 삼십사 퍼센트 애들이 다 카카오 손을 들어주니까. 니 같으면은 에스엠을 카카오 줄 거야, 하이브 줄 거야? 카카오 삼십 조, 뱅크, 게임즈, 페이 전부 해서 육십 조, 이제 올라가면 백 조짜리 회사하고 지금 팔 조짜리 회사가 어디를 주겠냐 이지. 국민연금이, 개인 투자가들이 자기네 지분이 있는데. 그리고 하이브하고 에스엠은 서로 라이벌이야. 하이브가 에스엠을 인수하게 되면 에스엠 직원들이나 에스엠 입장에서는 찬밥되는 거지. 그럼 하이브가 에스엠 인수해서 뭐하다 뭐 에이치오티 뭐 어쩌고 저쩌고 있잖아. 걔들 동방신기 뭐 해서 지나간 그걸 뭐 할 건데. 아니, 아니 하이브가 지금 자기 앞가름도 못해 지금. 자기 앞가름도 못한다고. 지금 비티에스 끝나고 여자애 하나 나왔지? 뉴진스. 근데 얘들이 돈이 있어야 되거든. 자, 그러면 에스엠을 인수를 하려면 지금 현재 십사 점 팔 퍼센트를 오늘 사서 사천삼백억을 줬어. 그러니까 이수만이가 사천삼백억 받은 거야. 그 다음에 얘가 이제 사십 퍼센트가 돼야만 경영권을 인수할 수 있으니까 하이브는 이십오 퍼센트를 더 사야 돼. 그러니까 얘들이 지금 뭐냐면 이걸 어떻게 하냐면 십이만 원에 기관 투자가들은 지금 무조건 카카오한테 주겠다고 하니까 개미들이 갖고 있는 걸 총 모아서 이걸 들려면 칠천백억이 들어. 공개 매수. 얘가 지금 칠천백억을 또 돈이 필요한 거야. 자기 몸뚱아리 몸, 몸무게가 팔 조 있는 애가 지금 일 조를 투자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얘가 미국의 레이블 회사를 또 취득 예정인데 지금 카카오 칠천백억 말고 또 삼천백사십억을 큐씨 미디어를 인수했어. 삼천백억 주고. 근데 이 삼천백억은 잘 봐. 이 하이브가 미국의 힙합 회사를 삼천백억 준 거는 전부 뭐다? 현찰이다? 아니다? 아니다. 뭐다? 차입금이다. 백 퍼센트. 돈 빌렸어. 이 고금리 시대에. 그러면 칠천백억은 또 어디서 구할 거야? 내가 볼 땐 뺑기다 이거지. 자, 그런데 카카오는 지금 빈살만한테 지금 현찰을 받았어. 그 지금 이제 이천백억 투자해서 구 퍼센트를 갖고 있거든.
하이브가 들어오기 전까지는 이 주주야. 왜 구 퍼센트냐? 그 당시에 국민연금이 구 퍼센트니까 국민연금보다 조금 더 받아서 이 대 주주로 합의를 본 거야. 에스엠하고. 그래서 이 대 주주로 합시다. 그렇게 되면 이제 국민연금하고 나머지 애들 다 합치면 사십이가 되니까 경영권이 확보되고, 만약에 제삼 누가 또 와서 장난치면 그때 일조를 쏘겠다. 일조가 남아있는 거야. 다 사버리는 거야. 에스엠을. 그 아예 게임이 되겠어? 안 되잖아. 우선 하이브가 공개 매수를 한다고 하는데 십이만 원에 에스엠 측에서는 일단 반대를 하고 있어. 경영진들이. 뭐라 그래? 십이만 원? 이거 너무 작다. 기관 투자가들은 가능하면 비싸게 팔고 싶거든? 그러니까 하이브한테 이걸 야 십오만 원 정도 해. 그렇게 되면은 하이브가 인수를 못하지 이제. 이걸 십오만 원 올리면. 그러면은 가격이 거의 일조 가까이 되거든. 그러니까 카카오가 그때는 일조를 투입할 수 있다 이거지. 이십오 퍼센트를 생으로 먹는 거야. 그러니까 게임이 안 될 거니까 뭐 오늘 여러분들이 지금 뭐 얘들로 확정됐다고 그렇게 생각하지 말고 다음 주에 가면 또 획 뒤바뀐다. 완전히 뒤바뀌어. 자, 이유를 얘기해 줄게. 행동주의 펀드 얼라인이란 게 뭐냐면 일 퍼센트 이상 지분을 갖고 있으면 에스엠뿐만 아니고 뭐 삼성전자든 카카오든 그 누구도 배당을 안 한다거나 차명으로 지분을 대주주가 지분을 돌린다거나 모든 범죄적인 행위를 잡아내는 행동주의를 얼라인이라 그런 거야. 근데 중요한 거는 이 얼라인이 카카오랑 손을 잡고 있다는 거지. 여기 보이지? 얘가 이름이 이성수야. 대표이사야 지금. 이 친구가 누구냐면은 이수만의 처조카야. 처조카. 처조카란 건 뭐냐면은 이수만의 부인의 조카다. 그리고 이 사람이 뭐냐면은 이수만의 일을 십 년 이상 이수만에서 일을 도와줬기 때문에 이수만이 갖고 있는 모든 정보를 이 처조카 이성수가 알고 있다. 이수만의 부인은 어떻게 됐는가? 돌아가셨어. 건강이 안 좋아서 돌아가셨고, 그 돌아가시는 과정에서 처갓집하고 서로 분쟁이 있었다. 그런 와중에 이수만이가 신문기자하고 방송인과 신문기자하고 재혼을 해서 강남의 역삼동인가 청담동에 이제 육십억, 칠십억짜리 집을 사주고 재혼이나 뭐 그런 비슷한 거지. 그러면서 이 처갓집하고 등을 지면서 이수만이를 도와주던 이성수라는 이 처조카가 얼라인 펀드하고 손을 잡고 배신을 한 거야. 그러면 다 이수만 입장에서는 뭐다? 약점을 잡혀 있으니까. 그리고 라이큐 기획에 문제가 되는 걸 다 어떻게 알겠어? 다 이성수가 개입을 해서 얼라인하고 얘기를 해서 이번에 이수만이를 배척을 시키면 얼라인이라는 그 펀드도 명성을 얻게 된다. 이번에 에스엠을 저지하는 과정에서 얼라인도 아, 사람들이 야, 그 대단한 곳이구나, 명성도 얻게 되고, 그 다음에 얼라인에서는 실적을 가져야 되니까 이수만이란 사람이 이러이러한 잘못된 것을 우리가 수정하면서 카카오와 손을 잡고 엄청 발전을 시켰다라는 실적이 나오면 얼라인 펀드가 국내에서 엄청난 영향을 가지고, 그러니까 윈윈이지. 카카오는 큰 돈 안 들이고 일조를 쏴야 되는데 카카오는 이 년 전에 사실은 카카오가 쏠 때도 오천억 원 쏴야 됐어. 그러니까 엄청나게 크게 베팅한 거야. 왜? 이천십일 년도에 에스엠의 몸가치가 일조 삼천억에 김, 저 이수만이가 이십 퍼센트면은 이천이백억 정도 되는 거를 범수가 오천억 때린 거야, 더블로. 그러니까 그때 받아서 그때 범수가 오천억 주겠다는 지금 이번에 사천삼백억 오히려 덜 받은 거야. 덜 받고 라이크 기획 뺏기고 개망신 당하고 초조카가 구테타 일으키고, 어? 근데 억울한 거지, 이수만 입장에서는. 억울하니까 이수만하고 김범수가 깨진 게 뭐냐면, 자, 돈을 더블로 줬어. 생각해봐. 이천백억짜리를 오천억 주면 손을 털어야 되는데 또 이수만이가 조건을 걸었어. 나 그걸로 만족 못해, 범수야. 오천억은 오천억이고 경영을 내가 해줄게. 이렇게 된 거야. 경영까지. 야, 그러니까 범수가, 아, 형님, 아예 저희도 없는 살림에 오천억 드리는데 그 경영은 뭐 제가 하는 것도 아니고 우리 회사가 알다시피 저는 우리 회사 리더지 거기 뭐 김성수나 여민수나 그 엔터 또 원화들이 있습니다. 나는 거기 전혀 관여 안 하고 가격 협상만 하고, 근데 형님이 또 들어오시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아니야, 그래도 내가 얼마나 고생했어 에스엠 만드느라고. 나 보아부터 시작해. 또 옛날 소리 하는 거지. 그러니까 카카오로 들어갔지만 경영은 내가 할게. 이렇게 나가리 된 거야. 그러면서 그 당시에 하이브나 제이와이피나 전부 이수만 밑에 있다가 완전히 역전되니까 대주주들이 막 난리가 난 거지. 아웃시켰단 말이지. 무조건 카카오로 가는 거야. 알겠지? 딴 얘기 할 거 없어. 자, 여러분 우선 이렇게 생각이 돼. 자, 네이버하고 카카오가 똑같이 움직이는 거는 알고 있을 거야. 네이버나 카카오나 똑같이 움직이는데 네이버는 오늘 많이 안 빠지지. 그러면 카카오는 오히려 에스엠하고 인수 얘기가 없었다면 안 빠지는 거야. 주가가 상승할 때 엘리어트 파동상 세 개로 상승해요. 바닥에서 삼십팔 점 이 퍼센트가 오르고 넘어가면 일 점 오 퍼센트가 오르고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삼십팔 점 이 퍼센트, 오십 퍼센트가 오르면 사람들이 팔고 싶은 사람이나 사고 싶은 사람들의 마음이 부정적에서 긍정적으로 옮아가는 확률이 엘리어트 파동 비율이야. 자, 그러면 잘 봐. 그럼 왜 네이버는 오늘 보합인데 카카오는 왜 이렇게 엉망이냐?
이렇게 생각하면 돼. 만약에 에스엠 인수나 하이브하고 얘기가 안 됐다면은 카카오는 오늘 안 빠졌을 거야. 그러니까 억울하겠지, 그지? 반대로 오늘 밤 자고 나서 월요일이 되면 이제 네이버보다 카카오가 더 오를 거야. 자, 네이버는 지금 엘리어트 파동상 어디에 와 있나 보자. 일오오 곱하기 일 점 오 하니까 이삼이야. 네이버는 지금 상승 추세에서 앞으로 주가가 밴드에서 얘기했지. 네이버는 십오만 오천 원 바닥에서 삼십팔 점 이 퍼센트가 가면 조정받을 거다. 이일사야. 여기지? 눌림목이 들어온다. 이만 천사백 원에서 눌림목이 들어와서 만약에 다시 주가가 호재가 나오든 뭐가 나오든 오르면은 네이버는 그 다음 목표는 일 점 오, 이십삼만 이천 원까지 갈 것이다. 여기 갔지? 자, 이십삼만 이천 원 이월 팔일 고점에 여기 갔지? 자, 그러면 여기서 나스닥 지수나 코스피나 미 파월 연감이 금리에 대해서 헛소리 안 하면은 이 다음에 네이버 가격 다음 주 가격은 육십일 점 팔 퍼센트 이십오만 원 간다. 자, 두 번째 증거, 이 매물대야. 여기서 네이버는 사십육만 원에서 등산을 끝내고 딱 내려왔어. 자, 여기까지 와서 이제 다시 등산을 하는 거야. 다시 한번 올라가자! 힘차게. 이전에 등산 출발점은 십삼만 원이었거든, 네이버가. 코로나 때 등산 시점이 십삼만 오천 원부터 등산을 해서 사십육만 원까지 고점의 정상 야호! 하고 하산해서 지금 십오만 오천 원까지 내려와서 이제 자, 도토리묵 파전 막걸리 자, 한 잔 먹고, 자, 그러니까 전 저점보다는 더 고급 음식, 여기서는 컵라면 먹었지, 돈이 없어서 먹고, 여기서는 조금 좋은 거 먹었으니까 네이버는 오십만 원을 넘어가는 거지. 이렇게 가는 거야. 여기보다 높으니까 여기보다 높아야지. 자, 가는데 그냥 휙 가는 게 아니고 일단 여기서 이제 배당을 메고 가는데 엘리어트 파동 지금 삼 파동 가고 있는 거야. 삼 파동 가는데 어디까지 간다? 이십오만 원 간다 그랬잖아. 이 녹색선 있지? 육십 주 이동평균선이야. 일 년 반 정도 평균 가격이 얼마다? 이십오만 원. 다음 주 네이버는 이십오만 원이야. 자, 그러면 주봉 봤으니 일봉 보자. 그러면 자, 여기가 아까 얘기했지? 이 배낭을 매는데 등산서 내려와갖고 휴게소에서 바글바글이야. 막 줄 서갖고. 그러니까 어떻게? 주가가 슉 가는 게 아니고 내려오는 놈, 올라가는 놈 이십삼만 원까지 복잡이야. 네 달 걸려서 네 달 올라오는데. 자, 그 다음에 구간을 통과해서 여기 얼마야? 이십칠만 원까지야. 네이버가 어디 다리가 부러지거나 어디 뭐 별 지랄 같은 게 없는 한은 이십칠만 원에서 삼십만 원까지 갈 수가 있는데 중간중간에 우리가 등산하다 보면 쉬지, 힘드니까. 그게 일단은 이십오만 원이다. 그러니까 지금 막 주식을 팔 사람은 안 팔, 안 팔아야지 지금. 그리고 이제 월봉으로 보면 월봉으로 보면은 여기에 녹색 선이 이제 십 개월 이동평균선이네. 자, 이 십 개월을 통과했어. 이 십 개월은 뭐냐면 열 달 동안 평균 값인데 요거를 위에 올라섰어. 처음이야. 이 년 전부터 계속 십 개월 이동평균선이 데드 크로스가 났는데 여기 못 올, 여기 못 뚫었어. 실패. 여기도 실패. 뚫었어. 이거는 새로운 파동으로 들어간다는 거야. 종가상으로. 그러면 월봉으로, 아까 주봉으로 볼 때는 이십오만 원 쉬고 이십칠만 원 쉬고 이렇게 되지. 월봉으로 볼 때는 얼마냐? 여기 빨간 선이 얼마냐? 월봉으로 볼 때는 네이버 주가는 궁극적으로 한 달 내로 얼마를 향해서 간다? 이십구만 삼천 원 딱 나오죠. 월봉으로 볼 때는 이십구만 삼천 원, 주봉으로 볼 때는 이십오만 원. 가운데 가격이니까 이십칠만 오천 원인데 단기적으로 봐야 되니까 다음 주에는 이십오를 목표로 간다. 이제 하이브는 떨어질만 남았지. 자, 만약에 하이브가 백 퍼센트 에스엠을 인수한다. 그러면 왜 떨어져? 얘 때문에 지금 카카오가 다 떨어진 거야. 그 영감쟁이만 이제 돈이 남고. 그러니까 하이브가 여기 안 들어왔으면 카카오도 문제가 없고 에스엠도 문제가 없는 건데, 얘가 지금 힙합 회사 미국에 삼천백억을 돈을 빌려서 인수해놓고 삼천백억을 이걸 지들이 먹으려면 뭐야? 십사 점 팔 퍼센트 이수만이 거 사천삼백억 주고 거기다가 사십 퍼센트 지분하려면 이십오 퍼센트를 공개 매수하겠다는 거야. 그럼 칠천억이 더 들어. 그 일조가 들어. 일조. 미국 회사 삼천억, 공개 매수 칠천억. 뭘로? 빚으로. 카카오는 현찰, 하이브는 외상. 자, 어떻게 되겠어 결과가? 어? 돈이 일조가 장난이 아니에요 여러분들. 자, 그러면 김범수 알지? 성격. 범수가 생긴 건 애가 이렇게 야리야리하게 생겨도 계속 아, 독한 놈이야 범수. 그래서 카카오는 일단은 하이브도 지금 딱한 것이 비티에스 다음에 먹을 게 없으니까 인수는 해야 되는데, 아 그러면 힙합 회사 했으면 끝나지 이걸 왜 또 인수하냐고, 돈도 없으면서. 그래서 카카오가 이긴다. 현찰 무서운 걸 몰라서 그래. 자, 카카오는 똑같아. 네이버하고 똑같은데 카카오는 원래 호재 에스엠을 인수하는 것이 좋은 것인데 일단 오늘 하이브가 일단 십오 퍼센트를 치고 들어오니까 일단 실패한 거로 보이잖아? 그거 떨어지는 거지. 가만히 있었으면 되는 건데 사람들이 기대가 무너지니까 떨어졌는데, 사실 카카오는 에스엠을 인수하든 안 하든 열 가지 일 중에서 하나야. 일이야. 십분의 일. 근데 하이브는 대가리가 깨지더라도 잡아야 돼. 가능하면. 그러니까 지금 외상으로 잡는 거잖아. 그 지금 장에서 하이브가 그러면 일조 지금 들어놓으면 오 년간 버는 거 터, 털어먹는다는 얘기인데 불가능하다. 그래서 에스엠 인수와 별개 관계로 네이버랑 똑같이 주가가 움직였기 때문에 오늘 카카오는 사 점 육을 빠졌지만 네이버는 보합이다. 다시 말해서 그러면은 네이버 카카오는 성장주 빅테크다. 두 회사는 일 년 동안 금리가 제로에서 오 퍼센트까지 오르면서 떨어졌으니 금리가 앞으로 스테이 되면서 떨어지면 주가가 그래서 다시 올라가는 거니까 오늘 카카오 입장에서 벼락을 맞았으니 월요일부터는 네이버와 카카오가 동등한 비율로 다시 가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일 점 오까지 갔다 그랬어. 네이버는. 자, 그럼 카카오 보자. 일 점 삼팔이 하니까 육만 사천이백 원 나와. 그래서 카카오는 육만 사천이백 원 가면은 눌림목 조정이 들어올 것이다. 여기 딱 나왔지? 일월 십육일 고가 육만 오천 원 갔다가 종가 육만 사천오백 원에 끝나니까 뭐가 들어온다? 조정이 들어온다. 에이비씨로. 자, 그 다음 목표 사육오 곱하기 어떻게 된다? 일 점 오, 육구칠이 나온다. 내가 이때 이랬어. 밴드에서 회원들한테 이제 카카오는 육구칠을 넘어갈 것이다. 언제? 이월 팔일. 이월 팔일에 육구칠을 육구구로 넘어가고 다시 칠만 원을 넘어서 조정이 올 것이다. 조정이 오는 거야. 그럼 아까 뭐라 해서 네이버는 십오만 오천 원 곱하기 일 점 육일팔 하니까 이십오만 원 나온다 그랬지? 어, 카카오는 다음 주에 일 점 육일팔 하면은 칠만 오천이백 원에 간다. 지금 가격이 육만 칠천 원이다. 어떻게 돼? 사야 돼? 팔아야 돼? Right now message! 뭔 소리 하고 있어? 그러니까 네이버도 그렇고 여기 육십 주 이동평균선에 가면은 조정을 받을 것이다. 칠만 오천이백 원 여기니까. 그 다음은 어디야? 그 다음은 여기죠 뭐. 백이십 엠에이 구만 사천 원 되네. 그리고 월봉 삼선 전환도로 보면 여기가 오만 이천칠백 원 요거 뚫었지? 육만 팔천칠백 원 장중에 뚫었지? 다음 어디야? 팔만 천사백 원이다. 팔만 천사백 원이 뭐냐? 칠만 오천이백 원 아까 일 점 육일팔에 십 퍼센트 프리미엄 주니까 팔만 이천 원 나오는 거야. 그러면 일단은 아, 카카오는 팔만 천백 원까지도 열려 있구나. 올라갈 수 있는 게. 여기가 계속 배낭이 무거운데 어디까지? 여기 구만 원을 통과하려면은 엄청 매물이 있으니까 일단은 이렇게 된다. 오케이. 칠만 오천 원 가면 수익 실현하고 다시 담아야겠네요. 아, 그거는 다음 주 토요일 십팔 일에 갤러리아 폴에서 내가 강의를 해. 칠만 오천 원 갈지 팔만 천사백 원 갈지 구만 원 갈지 아무도 몰라. 거기서 수익 매매하는 방법을 다음 주 토요일 오후 두 시에 갤러리아 폴에서 강의할 거니까 그때 여러분들 참고하시고, 자, 오늘 멋진 하루! 카카오가 오늘 조금 벼락을 맞았는데, 자, 네이버는 오늘 선방했고 다음 주에는 역전과 함께 카카오가 다시 에스엠을 인수하고 승리의 피날레 그날까지 바이바이!
I've been all around the globe trying to protect your soul. We